챙겨보곤 해요. 서점에 들러.
안녕하세요. 빨리 인사해줘요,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이거랑
응, 보여주세요, 여기.
어떻게 보여줄 건데? <laughs> 귀여워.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거는 베이스 깔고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응, 응. 믿기 어렵겠지만 이 깔고 온 거라는 거.
<gasps>
<laughs> 다 알려. 찍기 귀찮아가지고 언니 그 영상 못 캡처하려.
아, 본인 기억용이에요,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 섞어.
응. 이렇게 세게 하는 거 맞죠?
코 수술 안 하니까 이게 좋다. 코 막 할 수 있는 게. <laughs> 부러워.
그 하얀 컨실러를 하면 효과가 얼굴이 밝아 보인다.
밝아지고 뽀용뽀용해요, 메이크업이.
음.
목색 맞추는 게 있어요.
어, 또?
그걸 제가 안 가져왔어요. 그거 되게 저렴하거든요. 제 거 나중에 살 때 하나 제가 사서 드릴게요.
음.
일부러 여기 앞에서만 그렇게 얘기하고.
뭔지 알려주세요.
랑 그 드린다.
절대 안 줘. 사람들 농담인 줄 알겠다.
<laughs>
이게 그것도 되는 거잖아요. 경락도 되는 거잖아요.
뭐 바르는 거야?
이거 입술 라인.
오,
오.
계속 박연진이.
그라데이션 되게 정성껏 해주거든요.
오.
그러니까 겉에 라인 이거 여기 기초만 잡고 오면은 안쪽만 계속 수정하면 돼요.
응, 응. 아, 여긴 안 지워지고.
응. 이뻐, 이뻐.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사오는 건데 이게 고양이랑 강아지 간식이거든요. 이거 먹어봤는데 안 짜. 직접 먹어봤어요. 여기 앉아. 그렇지. 꼼지도 일로 와. 백일아. 카메라에 나오게 하기 위한 누나의 집착. 꼼지 거는 하우스에 넣어줄게요. 기다려. 얼음 카메라에 봐봐. 구독자님들한테 백일아 이게 엄청 사랑해주거든. 우리 백일이를 감사하다고 꼭 말해. 백이 돌아. 그렇지, 앉아. 꼼디가 원래 진짜 세게 먹었는데 꼼디 살살 먹어. 살살. 살살 먹어. 살살. 이거를 살살 어느 순간 하더라고. 꼼디야 살살. 그렇지. 근데 이제는 백일이가 세게 먹어. 개백일. 아휴. 제가 이번에 이걸 샀어요. 핸드폰에 거울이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붙이는 거울을 샀는데 중요한 건 얘가 이렇게 붙잖아. 난 이거를 이용하니까. 근데 안 맞다. 역시 여기 안에. 아, 조졌다. 또 나눔이 되겠네요. <laughs> 조금만 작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조금만 작았으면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갔을 텐데. 당연히 안 잘리겠지. 아우, 깨진다 깨진다. 아, 위험하다.
와, 똑같은 옷이네. 끝나고 일정이 있어가지고. 스케줄 하는 거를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하나도. 지금 친구를 만나러 왔고요. 고등학교 친구인데 16년 만에 만나는 거야. 술을 마시고 들어갈 겁니다. 또 연말이니까 이런 짜잘한 모임이 많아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숙녀가 됐어? 우리 과거 사진 풀어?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요.
딴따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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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다다다 딴따다다.
자고 일어났는데 입술이 왜 이렇게 많이 부었지? 입술이 원래 이렇게 입술이 부은 적이 없거든요. 많이 부었어. 어제 먹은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부었지? 해장하고 싶어요. 아, 오늘 저녁에도 약속 있는데 큰일 났다. 부어서. 이러고 어떻게 가. 또 눕고 싶어가지고 좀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연말은 역시. 멍멍하다 했다. 김치는 우리 엄마표. 면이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짧아. 면이 잘 잘라져 있어. 진짜 면이 무슨 면일까요? 곤약면도 아니고 쫀득쫀득해요. 떡처럼 건면이네. 쌀로 만든 밀가루는 없고. 대박이다. 이게 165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작은 라면이랑 똑같아. 아침 8시입니다. 아, 이번 달에는 이런 부은 모습이 많이 있지 않을까. 술 약속이 많아요. 다행히 어제 하나 취소했어. 아니 근데 난 뭘 먹었길래 손이 이런 거야. 손금 되게 진하게 보인다. 저 손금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보실 수 있으신 분? 무료 손금 보기. 자, 일단 제가 알기로는 여자는 왼손이라고 했어. 그리고 생명줄인데 여기 한번 끊어지잖아. 이때 크게 아플 수도 있다. 나이 먹고. 입술은 또 왜 이래? 나 뭐 먹은 거 혼자? 코딱지는 왜 있어? 와, 더러워 죽겠다 씨. 이게 길이가 남자복이래요. 졸라 멋있는 남자 만나나? 아우, 주둥이랑 손 닦고 와야겠다. 일이 얼마나 착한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살살 먹어. 너무 더러워 보이나요? 에? 이렇게 부쩍 먹는 시간이 길어졌어, 꼼디가. 원래 이거 진짜 그냥 삼켰거든? 근데 그냥 삼켰구나. 아, 삼켰네. 그냥 삼켰어. 그냥 삼켰어. 아, 여전하네.
운동을 1시간밖에 못했어요. 진짜 조금 했어. 아니 지금 사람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일러라고 해야 돼? 히터를 안 틀어가지고 너무 추운 거야. 그래서 아, 운동으로 열을 내자 했는데 그것도 안 돼. 지금 너무 추우니까 몸이 안 움직여. 핑계죠? 얘 핑계. 이거 패딩 3년 전에 샀거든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인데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빨래 그냥 막 빨고 엄청 막 입고 다니고 하는데도 해짐이 없고 두툼함도 그대로고 30만 원 주고 그때 큰맘 먹고 샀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 패딩은 이거 하나뿐이에요. 저 롱패딩은. 근데 결국엔 숏패딩보다 롱패딩을 입게 된다는. 떡볶이 감동받았잖아요, 제가. <laughs> 맛있었어요?
어, 너무 맛있어.
맞죠? 유명한 데여가지고. 이틀 동안 술을 마셨더니 뚱뚱해졌네. 몸이. 아는 지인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빼꼼이 모자고요. 하고 맞을까? 아니 이렇게 이쁜 거를 우리 애들 진짜 절대 안 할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애들 머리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랑 그리고 너무나도 귀여운 이 박스인데 와, 이런 옹졸한 거 뭐야? 귀여워. 일단 저의 미션은 이거를 이쁘게 씌우고 백일아, 백일아 기다려봐. 이거를 이쁘게 씌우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벌써 백일아, 야, 사진 찍어야 돼. 개백일 제발 부탁이야. 야, 개꼼디 기다려. 꼼디야, 너 이거 하자 누나랑. 와. <laughs> 아이고야. 꼼디 앉아. 꼼디. 아니 꼼디야 그거 안 돼. 그거 안 된다고. 앉아봐 꼼디야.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야 돼. 꼼디야. 꼼디 앉아. 모자가 왜 그렇게 됐어? 기다려. 이렇게 쓰는 모자야. 꼼디야. 여기 봐봐. 꼼디 앉아. 앉아. 꼼디 앉아. 꼼디 앉아. 앉아. 꼼디야. <laughs> 그래도 <laughs> 벌써 찢었다. 아, 백일아. 삼키겠다, 삼키겠어. 우리 백일이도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꼼디야. 백일아. 장난감. 너 삼켰어? 잠깐만 기다려봐. 장난감 삼켰어?
무조건 야 수술했어야겠네요. 근데 이거 왜 먹었어, 낙엽을?
낙엽 원래 많이 먹어요.
건강검진 혈액검사만 해봅시다.
아, 네네네. 삼켰어요. 그래서 지금 병원 왔고요. 위 절제 수술을 할 뻔했지만 삼킨 지 얼마 안 돼서 구토로 다행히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건강검진을 해야 될 것 같다고 피 뽑으러 들어갔습니다. 백일이는. 와, 미친 이런 일이 있냐? 개꼼디. 개꼼디.
140. 저희 선생님 몸무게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네.
97.
조금.
어떡해. 와, 영상 찍어가지고 선물 주신 분한테 보내주려다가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난 한 시간 만에 지금 뭘 한 거야? 일단 병원에 잘 다녀왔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백일이가 장난감을 삼켰습니다. 뭐 한두 번도 아니에요. 옛날에 계곡 놀러 갔는데 백일이 입에서 똥이 나오는 거야. 똥이 진짜. 그래서 아니 어떻게 입으로 똥을 싸지? 해서 보니까 길이 이만하고 굵기 이만한 밧줄을 토를 하더라고요. 못 봤어요, 먹는 걸. 근데 그 정도로 백일이는 진짜 이상하게 다 삼켜요. 백일이가 사고를 너무 많이 쳐요. 아, 이거 뭐 삼킨 거 한두 번이 아니에요. 장난감 옛날에 다이소에서 개구리 장난감을 샀는데 다리 이렇게 4개가 있는데 그 4개를 다 삼켰어요. 아, 너무 많이 사고를 쳐서 뭐 꼼디도 컵 깨가지고 바닥이 막 피바다 된 적도 있고. 그래서 대형견은요 진짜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검사하는 김에 건강검진도 해달라고 했어요. 피를 뽑는 거. 그래서 건강검진, 혈액 건강검진이 거진 한 25만 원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병원비가 총 75만 원 나왔습니다. 꼼디 백일이 혈액 건강검진을 했고요. 그리고 저 구토 유발하는 것까지. 아, 백일이는 왜 이렇게 자꾸 먹으면 안 되는 것도 삼킬까요? 그리고 이제 꼼디 다이어트 해야겠네요. 10kg 쪘어요, 꼼디. 와, 노견으로 이제 접어들었는데 노견되니까 확실히 제가 진짜 9년 동안 꼼디 밥 양, 간식 똑같이 줬거든요. 산책도 똑같이 하고. 근데 살이 이렇게 쪘어요. 이건 문제가 있어. 밥 양을 무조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개배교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 머리카락이 이게 뭐야. 또 머리가 기니까 사실 머리를 3일에 한 번씩 감아서 그래요. 아니 여러분, 저 이거 여기 뒤에 지금 이거 속눈썹 이게 뒤로 넘어갔어. 근데 이거 안 빠지는 거, 이게 맞춤 그 뭐라 그래, 화장대? 그래서 얘가 안 빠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안 다쳐요. 지금 저 뒤에 깬 거 빼지도 못하고 손이 들어갈 사이즈도 아니고. 와, 미치겠네. 이번 감기가 진짜 무서운 게 열흘 정도 앓다가 나은 지 2주가 됐는데 뭐 콧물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감기 기운이 아예 없는데 기침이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 그 아픈 영상에서 이거 감기는 나았는데 기침은 진짜 오래 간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무슨 기침이냐면 감기 기침이 아니라 공기 기침? 그러니까 공기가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laughs> 진짜 헛기침이야. 그래서 운동을 가야 되는데 뭔가 또 무기력증이 왔어. 근데 사실 게으른 거지, 귀찮은 거지 뭐. 그래서 내일 아침에 갈까라는 생각도 하고 지금 가고 내일 아침도 가고 하면 좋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리고 그거 있다? 여름에는 옷을 가볍게 입고 운동을 가니까 그 대충 걸치고 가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뭐 이것저것 싸입고 가야 된단 말이야. 가는 길도 또 패딩 입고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더 나가기 귀찮아. 아, 그냥 잘까. 오늘 많이 먹지도 못했는데.
병원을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꼼디랑 백일이 이제 건강검사를 하고 왔는데 꼼디는 비만이 확정입니다. 밥 이만큼만 먹을 거예요. 세 끼째 먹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단 검사 결과는 알았어. 백일이는 와, 주인 닮아서 그런지 걔가 콜레스테롤이 높거든요. 백일이가 콜레스테롤이 높대요. 간 수치가 뭐 엄청 안 좋진 않은데 높은 편이래요. 그래서 백일이랑 꼼디 둘 다 다이어트 그리고 사료를 바꾸는 거를 이제 결정을 했고요. 이제 꼼디가 노견이래요. 9살이니까. 그래서 노견은 원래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많이 찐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관리가 어렵고 산책 양을 기본 한 4, 50분 하거든요. 하루에 매일매일. 그 시간도 이제 좀 늘릴 거고 아이들 이제 노견 관리에 들어갈 것 같아요. 너가 뭐 삼킨 건 누나가 너무 속상하지만 네 덕에 미뤄왔던 건강검진을 했다. 좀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원래도 백일이가 아무거나 삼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밥량 줄이면 또 배고파가지고 배변 패드라도 뜯어먹을까 봐 걱정이야. 밖에서 산책할 때도 다 주워 먹거든요. 백일이는 좀 신경을 써야 돼요. 근데 어떡해, 우리 애들 이제 노견이래. 나 진짜 너네를 위해서 누나 냉정하게 너네 다이어트 성공시킬 거야. 사료 너무 비싸요. 내가 너무 고프지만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바나나를 먹고 이제 오늘 운동 갈까 했는데 그냥 안 가고 내일 아침에 갈까 합니다. 계속 고민하다가 10시가 돼버렸어. 아니 이번에 바나나 우유 맛나. 어제 나무 장난감을 시켰는데 1+1으로 또 샀는데 이만한 거야. 원래 이거보다 더 큰 거 시키거든요. 또 삼킬까 못 주겠는 거야. 원래 이만한 건 줬거든. 아 진짜 트라우마 돼 있어. 이거 삼키면 사망이야. 아 진짜 짜증나. 여러분, 강아지는 신중하게 키우세요. 정말 힘듭니다. 씻고 자야겠다. 똥이 그것만 있을 리가 없잖아. 어디 갔냐고 나머지 똥은. 와우. 나 근데 항상 키면 왜 와우부터 시작할까? 매번 그러지 않아요? 아 편집돼서 모를라나? 와우부터 시작한다? 와우. 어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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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먹고 밥만 먹고 남긴 고등어. 아침 운동 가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어제 다이어트랑 뭐 이런 영양제를 뭐 효소 이런 거를 때려놓고 잤거든요. 못 갔습니다. 그냥 여유 있게 밥을 먹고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여유도 없네. 저녁에 운동 가려고요. 제가 원래 했던 테니스는 지금 안 한 지 한 2개, 3개월 됐거든요. 주차장을 공사를 해가지고 아침마다 주차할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막.
요 며칠 너무 텐션이 없었어요, 제가. 항상 멍 때리고 되게 우울하게만 찍은 것 같아. 연말이니까 이해해주세요 라고 하면 안 되겠지? 이해를 딱 하면 안 되겠지? 저희 라디오에 정신건강의학과 총수쌤이 빵을 어제 사다 줬는데 밥 조금 먹고 그거 먹어야겠다. 혈당 스파이크 올까봐. 밥 조금 먹고. 아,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맛집이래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동그랗게 생긴 건데 제가 다 쪼사놨어요. 한 입씩만 먹느라. 당이 막 뚝뚝 오른다. 코딱지 길어 죽겠네. 이거만 먹고 그만 먹을게요. 너무 달다. 너무 맛있어.
이렇게 수다가 이렇게 즐거운 적이 사실 그렇게 자주 오는 날은 아닌데 세미 씨랑 수다 떠니까 확실히 좋네요.
네. 저도 한번 살짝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시오.
진짜 살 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구독자님들한테 딱 보고 꼼디 약속하자. 꼼디야, 딱 누워봐. 이 통짜 배가 쏙 들어갈 때까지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진짜 해야 됩니다. 날씬이 꼼디. 진짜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엄청 살쪄 있는 강아지를 보면은 아, 진짜 아이들을 위해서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순식간이에요. 근데 또 사람이 밥만 먹고 빼는 사람 또 금방 뺀다 그러잖아요. 진짜 꼼디는 사람 음식 안 먹고 사료를 찐 거니까 좀 금방 뺄 수 있지 않을까? 자꾸 변명만 하죠. 하, 근데 이게 진짜 너의 문제다. 백일아, 너가 건강검진 하고 싶다는 그 뜻으로 너가 삼킨 거지? 아, 나 이번 영상 뭐 잘 찍었나 모르겠어. 지금은 이제 12시 다 돼가네요. 편집을 하고 있고요. 영상 뭐 있어요? 나 이번에 뭐 찍었나 모르겠네. 아, 어떡해 여러분. 뭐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 일부러 이런 느낌. 존버. 광배 뭐야? 또 재밌게 보셔. 아, 진짜 재미없죠 영상. 그래서 좀 되게 뭔가 되게 축 처지고 우울하고 우울한 얘기 막 눈물 흘리고 죄송해요 진짜로. 다시 템이 아주 활기차게 돌아올게요. 대신 거짓말로 찍지 않고 거짓으로 하진 않을게요. 좀만 기다려줘.